안녕하세요. 오늘은 타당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뢰도라는 영상을 보고 오신 분들이 계시다면 이거 하나 설명할게요. 관찰 점수가 있는데 관찰 점수 안에 타당도가 있고 또 신뢰도 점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타당도 점수가 신뢰도 안에 포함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신뢰도가 제일 크고 신뢰도 안에 타당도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타당도를 얘기할 때 신뢰도는 타당도의 필요 조건이다. 꼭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타당도는 제대로 측정했냐, 뭐 예를 들어서 흥미를 제대로 측정했냐, 이런 걸 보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쭉 타당도 한 네 개 정도 있어요. 오늘 같이 좀 깊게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볼 것은 내용 타당도예요. 내용 타당도는 뭐냐면 전문가의 판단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전문가가 판단하는 것은 내용 타당도, 수검자, 일반 사람이 판단하는 거는 안면 타당도라고 해요. 그럼 내용 타당도는 뭐냐면 검사를 측정하고자 하는 구성 개념 영역 문항이 얼마나 잘 대표하는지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구성 개념의 영역을 얼마나 잘 구성되어 있고 잘 표현하고 이 대표성 있고 다 포함이 됐는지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교수학습 사항에서도 교과 타당도, 교수 타당도가 있거든요. 대표적으로 보는 거는 이원 분류표를 보는 거죠. 학교에서 뭘 배울 때 교과 타당도, 교수 타당도가 있는데 그거를 볼 때 이원 분류표를 본다. 이런 식으로 전문가들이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게 내용 타당도입니다. 그리고 뭐 교과 타당도를 얘기할 때는 교과 과정 내용을 얼마나 잘 포함하고 있는지, 교수 타당도는 뭐 학습 중에 가르치고 배운 내용이 검사에 얼마나 잘 포함되어 있는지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학업 성취도의 그 검사의 내용의 타당성을 검증할 때는 이원 분류표에 따라서 제작이 되는 거죠. 안면 타당도는 수검자들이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검자들이 일반인들이 보면, 전문가가 아닌 일반인들이 보면 무엇을 측정하는 것처럼 보이는지 관련된 거예요. 다시 말하면 무엇이 측정돼 보이는 거예요. 자, 그 다음은 준거 관련 타당도인데 여기에 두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공인 타당도랑 예인 타당도가 있다. 그리고 시간의 속성에 따라서 공인과 예언으로 나눈다. 시간의 속성은 뭐냐면 예언은 미래예요. 미래. 공인은 현재. 그래서 공인 타당도를 이야기할 때는 이미 타당성을 인정받은 기존의 심리검사를 통해 타당성을 입증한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를 들게요. 자, 기존 검사가 있고 새로운 검사가 있어요. 이해하셨나요? 기존 검사가 있고 새로운 검사였는데 새로운 검사를 만들었어요. 근데 기존 검사가 있을 거죠. 이거 두 개를 상관관계를 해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단축형이 많아요. 예전에 한 오십 문항의 문제가 있는데 이걸 열 문항으로 줄였어. 그럼 시간이 더 단축됐죠. 근데 효과는 똑같아. 상관계수가 똑같아. 효과가 똑같아. 그래서 결국은 기존 검사가 있어가지고 새로운 검사를 만들어서 비교해 보니까 기존 검사보다 단축형으로 해도 뭐 되겠다. 이럴 때 공인 타당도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원검사가 꼭 있어야 돼요. 다시 말하면 기존 검사 타당도에 의존을 하는 거죠. 예언 타당도는 미래 행동의 특정 검사 결과가 미래 행동에 어느 정도 예측을 하는지를 의미하는 거예요. 취업할 때 뭐 직원들 선발하는 취업 시험 같은 거 선발 채용 있고 고시 같은 임용고시나 공무원 시험 이런 거 보면은 이게 다 예언 타당도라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인 타당도가 있는데 구인 타당도는 상관계수, 요인 분석, 중다 특성, 중다 방법 이게 있는데 요것만 이제 볼게요. 중다 특성, 중다 방법. 중다 특성, 중다 방법 보면은 수렴 타당도랑 변별 타당도가 있어요. 수렴 타당도는 같은 구인이 있고 다른 측정 방법으로 했는데 상관계수가 올라갔다는 거예요. 그럼 결국 수렴 타당도도 올라간다. 변별 타당도는 다른 구인이 있고 같은 측정 방법을 했을 때 상관계수는 떨어지는 게 변별 타당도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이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객관도는 어떤 평가자가 평가해도 동일한 점수가 나오는 거고, 실용도는 비용이 적게 드는 거. 채점과 해석이 용이하고 어쨌든 비용이 실용적으로 적게 드는 거예요. 그리고 좀 중요하긴 한데 표준화 검사가 있는데 검사의 실시, 채점, 해석이 표준화된 절차에 따라서 진행되는 심리검사입니다. 그래서 규준이 있어요. 규준표라는 걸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검사 실시, 채점, 해석이 표준화의 절차에 따라서 진행되는 게 표준화 검사입니다. 또 추가적으로 보면 편파성 문항 뭐냐면 특정 집단의 유리에게 제작된 문항이에요. 이거 되게 안 좋은 거죠, 여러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